에스겔서 이십칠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육 절. 내 사공아, 사공이 너를 인도하여 큰 물에 이르게 하며 동풍이 바다 한가운데서 너를 무찔렀도다. 아, 오늘, 어, 말씀은 이십칠 장 끝에 말씀인데요. 어, 십일, 열한 절을 이렇게 오늘 묵상하는데, 어제는 그 두로에 대한 규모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하는 바람에 아주 길어지면서, 어, 지도를 보게 되고 또, 음, 그 물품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두로가, 아, 멸망하는 것을 그냥 멸망했다 그렇게 하지 않고, 어, 두로는 뱃사람들이니까 뱃사람들이 쓰는 용어를 사용해서 바다에서 침몰했다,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멸망했다가 멸망을 어떻게 하는 게 멸망이냐, 자기 수준에 맞춰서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뱃사람은 뱃사람, 배가 침몰한 것을 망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걸 비유하면 정확하게 알아듣게 되는 거죠. 우리가 누구에게 신앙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우리 수준에 맞춰서 자꾸 강요하고 틀린 걸 지적하고 그럴 것이 아니라 그 수준에 맞춰서 낮춰서, 어, 그렇게, 예, 해야 됩니다. 어, 예를 들면, 어, 아주, 어, 예, 그 낮은, 음, 그, 그 시설에 가서 거룩한, 음, 신학을 강연하는 식으로 설교를 한다면, 어, 그것은 아무도 안 믿을 겁니다. 그러나 그 수준에 맞춰서, 어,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하고 그렇게 하면서 답답하고 또 쓸데없는 짓을 하는 것처럼 보여질지라도 영혼을 위해서 그런 행위를, 어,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오늘, 에, 이 두로의 멸망을 놓고 이십육 절에 네 사공이 너를 인도하여 큰 물에 이르게 함이여 동풍이 바다 한가운데서 너를 무찔렀도다. 두로의 일꾼들은 다 사공이라고 보면 됩니다. 선장이라고 보면 됩니다. 어, 여기 보면 선장이 다르고 사공이 다르고 또 노 잡는 사람이 다릅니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하게 어떤 건지 모르지만 우리는 작은 배만 봐서 선장이 사공이고 사공이 노 젓는 사람이고 혼자 탈 때는 그렇죠. 어, 혼자 탈 때는 그렇지만 커지면은, 어, 그 위에 이제 제일 담임이 있고 그 다음에 부가, 부목사가 있고 그 밑에 장로, 권사 이렇게 쭉 있는 것처럼, 어, 작을 때는 다 한 사람이 다 하지만 클 때는 다 직책이 있는 것처럼 이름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공이 열심히 한다고 해가지고 배가 똑바로 가는 건 아닙니다. 배가 어디로 갔다고 했어요? 배가 사공이 많아가지고 그 사공에 의해서 그 배, 바, 바다 한가운데 가게 됐어요. 사공이 열심히, 배가 뭐 사공이 많다고 산으로 올라가겠어요? 뭐 그거는 그냥, 어, 음, 하는 소리지. 사공이 아무리 많아도 배는 산으로 안 갑니다. 배가 열심히 지으면 배가 앞에 만경창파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나아가게 되면 늘 잔잔한 물로, 어, 갔으면 좋겠지만 우린 그걸 기대하고 바다로 나가죠. 그러나 그 바다 한가운데의 파도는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늘 북서풍이 불어오는 지중해는 바다가 잔잔하지만 간혹 가다가 동풍이 불어올 때가 있습니다. 어, 그럴 때는 곡식들도, 어, 뜨거워지고 그렇지만은 이 바다도 굉장히 풍랑이 많이 일어납니다. 늘, 어, 이렇게 흐르다가 반대로 치면 그, 어, 한쪽으로 늘 움직이면 순조롭지만 반대편에서 한번 바람이 불어오면 갑자기 물이 일어나게 되고, 어, 배가 위험하게 되는데, 그만, 어, 배 한가운데서 침몰하게 되었다. 이제 그렇게 이십육 절에 그런 표현을 한가운데서 너를 무찔렀다. 뭐가요? 바다, 어, 가운데서 큰 물이 그렇게, 예, 무찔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침몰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두로가 지금 망했다 이 말이죠. 그런데 그것도 그냥 망했다 이런 말을 잘 안 씁니다. 그거는 방정맞은 소리고 안 쓰니까. 이십칠 절에 보면 거기 이 무, 그 침몰하면은 재물도 상품도 바꾼 물건도 내 사공도 선장도 배를 막는 기술자도 내 상인들과 네 가운데 있는 용사와 네 가운데 있는 모든 무리가 네 패망하는 날에 다 바다 한가운데에 빠질 것이며. 이게 배로 비유하면 딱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뭐 배, 배를 수리하는 수리공이 왜 타고 있으며 왜 용사가 배를 타고 있습니까? 그러나 이 두로가 멸망할 때 침몰한 것처럼 많은 사람이 동시에 타고 있고 동시에 무너지는, 두로가 망한데 배, 배 수리공, 배 기능공, 어, 배 장인, 어, 그 사람은 혼자 살아남을 방법이 없습니다. 어, 나는 물건값이 올라가도 나는 걱정이 없어. 나는 물건값하고 관계없이 기술만 있으면 되니까. 그렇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물건값이 올라갈 때 같은 월급을 받아가지고 적게 살 수밖에 없고 뭐 그런 거죠. 물건값이 싸지면 좋, 좋지만 또 어, 그, 또 월급도 따라서 그게 연동이 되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세상에 좋은 게 없고 그렇게 나쁜 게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에 나가보세요. 좋은 게 뭐냐? 인터넷 뒤지면 좋은 것 찾으면 막 도배를 하죠. 좋은 것. 좋은 거 치면 안 됩니다. 그 컴퓨터가 에러 납니다. 왜냐하면 그걸 찾느라고 막 하면 다 찾아요. 근데 전중함 치면은 몇 명 안 나오기 때문에 화면이 썰렁해집니다. 그러니까 어, 찾을 때 뭘 찾느냐에 따라서 엄청 어, 컴퓨터가 어, 부담이 덜 되고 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좋은 재물, 값싼 거 그러면 막 이 사이트 저 사이트가 막 자랑하면서 그런데 잘못 클릭하면 불량품이 오게 되죠. 어, 근데 이, 이 이제 이 두로는 어, 쌓아놓은 부가 사라지고 상품이 뭐냐 하면 자기들이 이 주력 상품이 있습니다. 어, 한국 그러면 아이티 상품, 어, 일본 같으면 어, 원초적인 원재료 상품, 이런 것을 어, 주재료로 하고 있는데 그런 게 사라져 버립니다. 그리고 바꾼 물건, 이제 이거를 바꿔가지고 이제 이, 우리 지금 이거 이때는 돈이 없으니까 그런데 돈 하면 달러, 달러 보유 한 거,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물, 다른 것을 바꾸기 위해서 가치 있는, 어, 있는 물건을 이렇게 바꿔놓은 것을 그거 다 달아나 버리고 그 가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뭐 어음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사라져 버리고 없다고 이제 생각하면 되죠. 그, 그런 바꾼 물건도 없어지고 사공은요. 이게 배가 나가려면 사공이 필요합니다. 그 백성들은 다 이주합니다. 어, 다른 나라로 이민 가고 이런 나라에는 더 이상 살 수 없다. 그리고 전부 전 세계로 흩어져 버리고 디아스포라를 만들게 되죠. 그리고 선장, 선장은 책임져야 될 거죠. 뭐 장관, 뭐 국회의원, 국회의원 뭐 왜 껐다는 거예요. 뭐 국회를 말만 해놓고 국회의원 하지도 못하고 하지 못하게 만들어 버리고 서로 어, 경쟁해서 그렇게 돼요. 장관, 장관 못 해먹겠다는 거예요. 그냥 좀 해볼라 하니까 안 되는 건 그러니까 다 가버리고 없는 거예요. 지도자가 없는 거예요. 기, 기술, 기술자들이 없어지고 또 뭐가 없어져요? 이게 이 유통이 돼야 되는데 물건이 이 한쪽은 막 쌓여가지고 썩어 나가는데 한쪽은 굶어 죽는 그런 일이 생기는데 그게 상인이 맨날 손가락질 받는 상인은 그 상인이 없어서 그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아무리 많이 만들어도 그 어, 소비자가 적당한 시기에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유통업이고 상인인데 그 가치를 모르고 자꾸 돈만 벌려고 하면 결국은 망해서 이렇게 에, 나라를 떠나야 되는 일이 생기고, 어, 용사들, 군인들 뭐 엉뚱한 짓을 하는 거죠. 군인들이 뭐 나라를 지키는 게 아니라 나라를 뭐 딴 사람한테 내주고 방위가 아니라 뭐 적과 동침하게 하는 뭐 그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네 가운데 있는 모든 무리가 네가 패망하는 날에 다 바다 한가운데 빠질 것이요. 우리 편이라고 생각했던, 내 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다 침몰하고 맙니다. 만약에 힘이 있다면 그 친구를 의지하겠지만 나를 의지했기 때문에 내가 넘어질 때 다 같이 넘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얘기하죠. 이십팔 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내 선장이 부르짖는 소리에 물결이 흔들리도다. 사실은 파도가 칠 때마다 선장이 왁왁 소리 지릅니다. 근데 성경은 하나님은 그렇게 말하지 않고 네 선장이 소리 지르니까 물결이 뛰지 않냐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말해요? 두려워하지 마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안 두려워하면 선장이 소리 안 지르면 물결이 조용하다는 거예요. 근데 네가 소리 지르니까 물결이 뜬다는 거죠. 네가 내가 하라는 대로 안 하니까 그 벌로 내가 물을 뛰게 하겠다 이 말입니다. 성경을 잘 읽어야 됩니다. 이 성경을 잘못 읽으면 재미가 없고 시시해지고 이게 무슨 말이냐, 이거는 요새도 이런 말을 믿느냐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면 이 성경을 통해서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소리를 듣게 되고 그 어떤 경우에도 다른 건 다 놔두고 가더라도 성경은 꼭 잡고 가는 가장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노를 잡은 모든 자와 사공과 바다의 선장들이 다 배에서 내려 언덕에 서서, 뭐 자기 목숨 하나로 판자를 의지하고 바닷가로 나와서 언덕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선 구사일생으로 살아서 언덕에 올라갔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그냥 내렸어요. 배에서 그냥 내려버려서 그 높은 데로 올라가는 거예요. 회사가 부도날 징조가 보이면 그 선장은 이미 압니다. 아, 선장이 뭐죠? 그 회사의 높은 사람은 다 압니다. 그래서 빼돌릴 거 다 빼돌리고 자기는 그 회사에서 출근도 하지 않습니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을. 지금 이게 이천오백 년 전에 그 써놓은 책을 그 읽기로 말을 요즘 베스트셀러가 얼마나 많은데 그것도 못 읽어서 그런데 성경 그 집집마다 있는 성경 그거 읽었다고 누구한테 가서 말할 수나 있어? 다 읽어봤다. 뭐 성경 얘기하려고 그러니까 나 벌써 서른 몇 번 읽었다 이런데 니 그 처음 그 읽고 가가지고 뭐 아는 체하고 자랑해봐라. 누가 알긴 하나? 하나님 말씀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현재도 무궁하게 읽어져야 되는 말씀이고 무시돼서는 안 됩니다. 이 말씀을 무시하는 사람은 앞에 나왔지요. 유대인을 무시하는 사람은 결국은 망하게 됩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묵상을 하는 거예요. 묵상. 묵상하는 자를 무시하면 안 되는 거예요. 묵상을 하라는 것이고 무시하면 안 된다는 것이고 말씀을 꼭 잡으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생기니까 그게 멸망의 원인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바, 배에서 다 내립니다. 우리가 무슨 일이 있으면 교회 가서 말씀 듣고 그 말씀 묵상하고 말씀 꼭 잡아야 되는데 데모하러 나갑니다. 무슨 일이 생기면 데모하러 나갑니다. 그것도 제일 앞장서서 내가 이 일이 성공되면 난 한자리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제일 앞장에 서서 마이크 잡고 합니다. 그러다가 상황이 바뀌면 지구멍으로 들어갈 데가 없어가지고 모든 비난을 다 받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선장은 그렇게 돼 있어요. 선장은 어떻게 한다고요? 다 배에서 내려 어디로 가요? 언덕으로 올라갑니다. 삼십 절 읽어봅니다. 너를 위하여 크게 소리질러 통곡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어쓰며 재 가운데 뒹굴며. 너를 위하여 크게 소리질러 통곡하고, 이 두로가 망했는데 두로를 위해서 크게 소리 지르고 통곡한다고 해서 두로가 살아납니까? 너를 위하여가 아닙니다. 너를 위하여가 아닙니다. 내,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겁니다. 아, 상가집에 가서 통곡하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내가 이제 어떻게 살아가냐 그거죠. 신랑이 죽었으면 내 혼자 놔두고 어떻게 야속한 사람아 당신은 미리 가느냐 이렇게 우는 거예요. 참 슬프긴 하다. 근데 뭔가 좀, 뭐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너를 위하여 크게 소리질러 통곡하는, 그 망해버리고 없는 그 사람을 위해서 뭐 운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이 살아나는 게 중요한데 살아나질 않아요. 운다고. 자기 스스로가 갈 길을 못 찾아서 힘들어서 지금 자기 서름에 바치는 거죠. 절대로 그를 위해서 소리 지르는 게 아닙니다. 다만 이 말씀은 어떻게 읽어야 돼요? 지금 장례식을 치르고 있구나. 기간이 지나면 울음이 그칠 울음이구나. 이거는 울, 울음도 안 나오는데 일부러 소리 내서 우는 거구나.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 것이죠. 티끌을 머리에 덮어쓰며 재 가운데 뒹굴며, 남들한테 대, 보여주는 거죠. 티끌을 머리에 쓸 이유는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 티끌 머리에 쓰면 목욕할 때 힘들어지고 안 됩니다. 그거 티끌 머리 써봐야 안 됩니다. 그, 저, 할 수 있는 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불쌍하게 보이고 데모하는 거죠. 데모하는 거죠. 그 이게 지금 그 석고대죄 할 때 이런 짓을 하고요. 또 내가 했는 짓이 너무 발등을 찍을 정도로 어, 후회가 될 때 이런 짓을 하는 거예요. 이 성경은 많은 짓을 이렇게 하는데 유대인들이 했는데 이거 여기만 하는 게 아니고 비를 맞으면서 우산을 안 쓰면서 추운데 장갑도 안 끼고 자리도 안 깔고 맨 땅에 꿇어 앉아가지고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이게 그건 뭐 자기 멋대로 하겠다는 거죠. 뭐 안 그러면 죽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버려 두잖아요. 음. 근데 그동안 받은 사랑으로서는 그렇지 못할 거라는 사람 속을 보고 그렇게 하는 짓을 하는 거죠. 삼십일 절 같이 읽어볼게요. 그들이 다 너를 위하여 머리를 밀고 굵은 베로 띠를 띠고 마음이 아프게 슬피 통곡하리로다. 장례식 치르기 전에는 우리가 많이 장례식장 앞에 가서 숙연해지고 떠들지도 못하고 어, 장난도 못 치고 조용하게 장례식 집에 들어갔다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 이, 이 부친과 모친을 장례를 치르고 나서 이렇게 돌아보면 그 장례 치른 동안에 우스운 일들도 참 많았어요. 음, 어, 곡소리를 낼 때 우리 딸이 얼굴을 쳐다보고 엄마 울지마 울지마 하다가 히히 안 웃네 이러면서 안 우네 이렇게 하면서 어, 그렇게 하면 또 상주들이 그냥 어, 웃음바다로 또 바뀌고 이렇게 되는 어, 일들이 있었는 것을 보면 이, 이 통곡해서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부른다. 삼십이 절에 그런 얘기도 나오지만은 그렇게 이 장례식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 이 삼배 옷을 입고 허리에 띠를 띠고 머리에 관을 쓰고 어, 그리고 지팡이를 짚고 아주 슬픈 표정을 짓고 신발도 안 신고 어, 이렇게 예, 차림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그 앞에서 전부 숙연하게 예, 절을 하고 어, 그 조의를 포하게 되는 건데 그 모습을 지금 두로가 망할 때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장례식이 안 변했어요. 그때나 지금이나 기독교인은 장례식을 안 치른다는 것 때문에 아주 거리가 먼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유교의 모습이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삼십이 절에 보면 이제 애가를 부르는 게 오늘 어, 마지막 말씀입니다. 애가, 애가를 끝으로 오늘 말씀을 묵상을 이제 끝이 되는데, 어, 슬픈 노래를 불러 애도하여 말하기를 두로와 같이 바다 가운데서 적막한 자 누구인고. 이게 그냥 읽으면 물론 이 시기 때문에 내용을, 의미를, 배경을 쭉 읽어봐야 되지만은 이게 이제 예, 적막한 자라는 말이 두마라는 그 그러니까 히브리 저 뭐 히브리어를 번역한 건데 망한 사람이 조용하게 돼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막 퍼덕거리다가 숨이 딱 끊어지면 조용해지는 것을 두마라고 해요. 야, 두마. 두마, 이제 숨 끊어졌다 이런 말을 하는데 두로와 같이 바다 가운데서 적막한 자가 누구냐. 자, 이거는 지금 뭘 의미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바다에서 두로가 무역을 시작했다고 하면 이 지중해 바다가 새카맣게 난리를 피우고 물거품을 이루, 이루면서 두로를 향하고 또 두로에서 나오고 모든 길이 그렇게 예, 움직이는 난리 법석을 떴, 떴는데 두로가 이제 바벨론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음, 이제 공격을 당해서 망하게 되니까 가는 배도 없고 오는 배도 없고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럼 바다는 적막하게 되는데 그런 모습을 지금 여전히 말하고 있는데, 이게 애가를 부를 때, 조가를 부를 때 만가라고도 하는데, 이 부를 때 만가는 보통 이제 상여 위에 서서 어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종을 치면서 슬피 우는 건데, 살아 있을 때 일어났던 일들을 이야기하면서 한마디씩 하면 그 소리를 듣고 따라서 가면서 울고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애가인데, 이 애가가 지금 부르고 그렇게 있는 거예요. 이 삼십삼 절에 보면 어, 삼십삼 절 같이 읽어볼게요. 내 물품을 바다로 실어낼 때에 네가 여러 백성을 풍족하게 하였으며 네 재물과 무역품이 많음으로 세상 왕들을 풍부하게 하였도다. 뭐 이거는 우리 가까이 있는 사람이 돌아가셨을 때 이와 비슷하게 한다고 생각하고 그냥 읽어주시면 됩니다. 옛날 이천오백 년 전에 뭐 어떤 동네가 죽었는데 이렇게 애가를 지었다가 아니라, 그렇게 읽으면 이렇게 물품을 바다로 실어낼 때에 많은 백성들이 풍족했고 재물과 무역품으로 세상 왕을 풍성하게 하였도다. 삼십사 절 보면은 이렇습니다. 바다 한가운데서 파선하였구나. 무역품과 승객이 다 물에 빠졌구나. 삼십오 절에 섬 주민들이 놀라고 왕들은 두려워하며 근심에 가득하여라. 삼십육 절 마지막 절입니다. 읽어봅니다. 많은 민족의 상인들이 다 너를 비웃으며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셨느니라는 왜 에, 누가 누구에게 말한 걸까? 어, 이게 궁금한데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너는 이렇게 말해라 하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요 끝이 매끄럽지 못합니다. 그래서 킹 제임스 버전에는 하니라 하리로다 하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게 더 정확하지만 어, 우리는 끝에 가서 의문이 생기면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으면 됩니다. 어쨌든 삼십육 절에 보면 조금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많은 민족의 상인들이 다 너를 비웃으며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라. 이 말은 어, 상인들이 두로를 비웃어요. 왜 비웃을까요? 그렇게 울던 사람들이 왜 갑자기 비웃어요? 이거는 인간이 다른 상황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를 미워하고 세상 높은 줄 모르고 콧대 높게 살던 사람이 망하게 되면 많은 조문객이 옵니다. 아, 거기하고 관련됐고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다 오지만은 돌아서 보면 비웃고 있습니다. 그게 갑질하던 그 모습이 어디로 갔냐 그 말입니다. 왜 영원히 못 살고 그렇게 가게 됐냐, 그 말을 비웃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원래 원어는 휘바람을 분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공포의 대상이 되고 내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라, 이것은 번역이 조금 어렵습니다. 두 가지로 말할 수 있는데요. 두로의 멸망이 공포 그 자체였다. 그러니까 두로를 의지하던 사람으로 볼 때 두로가 멸망하는 것은 철옹성이 무너져서 다시 서지 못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깜짝 놀랐다. 그래서 그렇다라는 말이 이 그게 비웃음하고 관계 있느냐 하는 건데, 그렇게 보는 게 있고, 또 두 번째로 보면 두로는 상인들에게 공포의 대상이 되었다는 겁니다. 물건을 사러 가려면 두로한테 물어봐야 되고, 두로에게 이게 가치가 얼마나 됩니까? 라고 물어봐야 되고, 또 이거 가지고 얼마나 먹을 것을 살 수 있습니까? 물어봐야 되고, 안 준다 하면 굶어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물건이라도. 그리고 어, 어려울 때는 굉장히 값을 싸게 칠 수도 있습니다. 두로가 그런 역할을 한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분명히 두 번째 말이라야 이 말이 됩니다. 그런데 많은 성경은 첫 번째로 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킹 제임스 쪽에는 이쪽이 훨씬 더 가까운 말인데, 두로가 상인들에게 공포의 대상이 되었는데 다시는 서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비웃음을 갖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뭐 그것을 앞에서 해석한 걸로 따지면 두 개의 말을 한 절에 넣었다고 얘기하면 다른 말이 되어서 연결은 안 해도 됩니다만은, 어쨌거나 이 두로가 막강했는데 이제 무너지고 어, 말았습니다. 이 속에서 우리는 사람이 죽으면 적막해지는 이유가 어떨 때 그렇습니까? 난리 피우고 시끄럽고 떠들던 사람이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뉴스를 채울 것 같지만, 그 사람이 패망하고 나면 언제 그러냐, 그 사람이 누군데, 그 잊어버립니다. 다시는 말하지 않습니다. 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날 그날에 이렇게 사라지는 사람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하늘, 하늘 천군 천사들이 부는 나팔 소리가 시끄럽게 천지를 진동하게 되고 죽었던 사람도 다시 살아납니다. 그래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공중에서 만납니다. 그리고 영원히 예수님과 함께 있게 됩니다. 어떻게 알아요? 당신은 어떻게 알고 그런 얘기를 함부로 지껄이냐? 믿음으로 알죠. 성경에서 가르쳐주죠. 그래서 권력 있는 사람 앞에 가서 그 소리 하면 죽습니다. 그게 순교입니다. 예수님처럼 그렇게 됩니다. 아무쪼록 믿음으로 소망을 갖고 풍성한 행복 넘치는 오늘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